오늘은 라면이다!
진짜예요?
헌더니?
왜?
저번에 라면 먹는다고 하고 그렇게 너무 많아서 못 골랐잖아요.
이번엔 확실한 거겠죠?
당연하지.
그럼 뭐 먹을까요?
어디! 그만하면!
음, 아무래도 요즘 나온 라면인데 근본의 맛을 유지하는 그런 라면.
요즘 나왔는데? 그런 라면이 어딨어요?
오, 그렇군요.
엥? 왜 화를 안 내지?
그런 라면이 이제 나왔어요!
진짜? 엥? 그건 환상의 포켓몬 같은 거 아니에요?
분명 근본 빠졌을 것 같은데?
호호호, 이게 근본 빠진 거라고 느낀다면 할아버지가 오히려 근본 빠진 거라고요!
마샤! 내가 근본에 빠져!
그런 일 없어!
무슨 라면인지 빨리 말해봐!
과연?
그 라면은 바로!
바로?
우지라면이에요!
우지! 소기름? 소기름으로 만든 라면!
호호, 역시 바로 알아듣시는군요.
그게 뭔데요 도대체?
재민이가 모르는 것까지 하면!
우지라면은 오래전에 없어진 로스트 테크놀로지 같은 거야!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진짜 맞다가!
아니, 옛날에는 말이에요. 라면을 처음 만들 때는 우지를 썼거든?
우지가 뭔데요?
우지는 소기름을 우지라고 해요. 라면을 만들 때는 기름으로 튀기잖아. 그때 쓰는 게 바로 우지였지.
지금은 뭐 쓰는데요?
지금 내가 어떻게 알아?
지금은 팜유를 쓰지.
팜유가 뭔데요?
야자수 열매에서 짠 기름을 팜유라고 하지.
엥? 야자수에서 기름도 나와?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서 엄청 수입해요.
팜유가 더 싸서 그런 건가요? 소기름으로 튀겼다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옛날에는 말이에요. 삼양라면이라는 곳이 라면계 일장이었거든. 근데 그때 엄청난 일이 일어났지.
뭔가요?
바로 우지파동이야!
우지파동이 뭔데요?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팔십구 년 어느 날 투서가 날라왔는데 그때 라면, 마가린 같은 곳에 넣는 우지가 바로 공업용 우지였다는 거야!
에? 그러면 라면을 식용유 아닌 공업용으로 튀겼다고요?
그렇다가! 그래서 그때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우지 사용한 사람들 다 체포되고 난리도 아니었지.
진짜요?
그런데 반전이 있었다는. 바로 그게 무죄로 판결났다는 거요.
엥? 그러면 공업용 우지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지. 그때 검사를 철저히 다시 해봤더니 유해한 제품이 하나도 없었대.
그래요? 그럼 그냥 우지라면 먹으면 되겠네요.
하지만 그때 공업용 우지! 라고 했던 게 사람들한테 각인이 돼서 우지라면의 대표였던 삼양라면은 완전히 부도 직전까지 갔지.
진짜예요? 진짜 억울했겠다.
근데 지금은
지금도 엄청 힘들어할 거야.
아니요, 불닭볶음면을 엄청 잘 나가는데요.
네?
주식도 미친듯이 올랐어요.
뭐야! 주식 못해! 아니, 삼양라면 공장에서 금광 발견돼서?
그게 아니라 불닭볶음면이 전 세계에서 인기가 있어서 그래요.
아니, 그 매운 게 저렇게 인기가 많다가?
그렇다고요.
아니, 우지 파동 때문에 삼양라면 망한 줄 알았는데 어떻게 살아있었냐가!
살아있는 걸 넘어서 라면계의 원탑이 됐다고요.
말도 안 돼! 이렇게 떡상할 줄 알았으면 그때 주식 살까!
존버를 몇 년 해야 하냐고요.
그래서 다시 나온 게 우지라면이군요.
그렇게 해서 억울했던 그때의 굴욕을 다시 설욕하고 우지라면이 진짜 맛있고 안전하다는 것을 다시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하지.
오, 서사 미쳤고 우지라면 겁나 맛있겠다!
우지라면 맛있는 거 맞아요?
당연하지! 라면은 진짜 옛날이 더 맛있었어!
진짜예요?
야! 생각을 해봐. 소기름으로 튀기는 게 맛있겠니? 어디 야자수 열매 기름으로 튀기는 게 맛있겠니?
소기름으로 튀긴 걸 먹은 적이 없어서 몰라요.
그럼 일단 사봐.
하지만 우지라면에 대항해서 농심이 가만히 있을 리 없죠.
뭔데 또? 헉! 농심 있었지?
농심이 왜요?
그때 우지파동으로 삼양라면 휘청일 때 떠오르고 있었던 게 바로 농심이었어!
진짜예요?
그때 농심은 어부지리로 일을 먹은 게 아니라 역대급 레전드 그 자체였다.
왜요?
바로 천구백팔십이 년 너구리!
너구리가 그때 만들어졌다고요?
같은 해 육개장 사발면!
그때 육개장 사발면에?
그 다음 천구백팔십삼 년 안성탕면!
그때부터 안성탕면에?
바로 다음에 짜파게티!
짜파게티까지!
그 다음 천구백팔십육 년 신라면!
최종보스 신라면까지!
이 라면들이 초대박치고 우지파동까지 나오면서 농심은 완전히 일 위 자리를 차지해버렸다.
완전 라면계 전설의 포켓몬!
그 전설이 그때부터 시작됐다고요! 완전 라면계 아르세우스! 라면계의 티아루가! 라면계의 펄기아! 라면계의 기라티나!
그건 뭔데?
여튼 그래서 농심도 이번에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야심작을 내놨습니다.
뭔데 그게?
바로 신라면 사십 주년 기념!
헉! 신라면이 사십 주년이 되긴 했어! 뭐가 나오는데?
바로 신라면 골드가 나왔어요!
신라면 골드라가? 아니! 우지라면까지 이해하는데 신라면 골드 뭔데? 라면 만들다가 금방 발견해서?
신라면 골드는 닭고기 국물 맛을 신라면의 매운맛과 합쳐서 만든 라면으로
뭐? 닭고기 국물? 아니 그냥 신라면도 맛만 있는데 무슨 닭고기 국물다!
외국에서는 닭고기 국물맛 라면이 인기가 있어서 그런지 해외에서 먼저 발매됐던 거래요.
아니 잠깐만, 그럼 해외에서 팔던 걸 이번에 국내에 팔게 됐다고?
네,
그게 무슨 사십 주년이야! 새로 개발한 것도 아니가!
여튼 그렇다고 하네요.
아니 저번에 무슨 신라면 블랙도 있다며?
신라면 블랙, 신라면 더 레드, 신라면 툼바, 신라면 건면, 신라면 에어, 신라면 볶음면.
그만! 아니 신라면으로 몇 개를 만든 거야?
해외 수출용으로는 신라면 그린, 신라면 김치, 신라면 똥에맛, 신라면 볶음면 똥에맛, 신라면 볶음면 야키소바 치즈맛.
그만 그만! 아니 파워레인저야? Red, green, black, gold! 그만 좀 하라고!
컵라면도 신라면 큰 사발면, 신라면 제페토 큰 사발, 신라면 볶음면 큰 사발, 신포케티 큰 사발면, 신라면 더 레드 큰 사발면, 신라면 툼바 큰 사발면, 신라면 스파이시 퀸카, 신라면 슈퍼스타카, 신라면 햄버거카.
그만하라고 했지! 아니 신라면부터 해서 컵라면까지 어디까지 뇌지치는 건데?
그러니까 이번에 나온 사십 주년 신라면은 특별.
특별하게 뭐가 특별해? 아니 신라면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시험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다양하게 나뉜 거니까 사십 주년 기념작이긴 해요.
생각해보니까 그렇긴 하겠네. 신라면은 계속 변화주는 게 정체성이 돼버렸어. 물론 그냥 신라면이 가장 맛있을 듯.
우지라면도 이게 기본 베이스는 삼양라면이거든요.
네? 삼양라면이야?
그럼 뭔 줄 알았어요?
우지라면이라는 이름으로 나온 줄!
그래서 표지를 보면 천구백육십삼 년 삼양라면이라고 써있죠.
정식 명칭은 삼양 일구육삼이에요.
그렇구만. 그래서 서울의 스토리를 갖고 있는 라면계의 최대 라이벌 삼양라면 대 신라면!
그 엄청난 대결이 시작된다!
빠밤!
오, 재민이가 잘 맞춰주네.
헤이, 센스 좋았죠?
그럼 이 두 가지를 언급했다는 것은?
둘 다 먹어보는 것입니다.
좋아! 두 개를 직접 먹어보면서 비교를 해주겠어! 나 꼰대 라면에서 정점을 찍은 인물.
너니? 라면 업계에서 일하셨어요?
아니, 라면 많이 먹어봤다고.
난 또 진짜 전문가인 줄 알았잖아요!
여튼 오랜 세월 동안 먹었던 라면들을 되새기면서 완벽하게 평가해주겠어! 말랑 두 개 사와봐.
드디어 라면을 사올 수 있게 됐어요!
요시! 집밥 안 먹어도 될 것 같다노!
말랑 사오기나 해! 잠시 후. 이게 바로 우지라면! 신라면 골드!
그렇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네! 너는 먼저 먹는 거 몰라?
힝, 빨리 주세요.
자, 그럼 한입 해볼까?
맛있겠다!
어? 이 맛은!
어떤데요?
진짜 겁나 맛있어!
그리고요?
그리고 겁나 겁나 맛있어!
아니, 겁나 맛있어 말고 다른 표현을 해야죠!
확실히 신라면 이런 것보다 덜 매운 거 맞고 국물이 죽여줘.
국물이 어떤데요?
진짜 소기름으로 해서 그런지 고기 육수 같은 느낌이 있어.
진짜예요?
하지만 고기 국밥 같은 그런 느낌까지는 아님.
그건 당연하죠.
아니 근데 왜 계란 안 넣었어?
이거는 온전히 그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계란을 넣으면 안 돼요!
헉! 그럼 기쁜 뜻이?
그럼 제가 먹어도 돼요?
그런 의미에서 한 입 더 먹어볼게.
진짜!
아니 이 맛은!
어떤데요?
두 번이나 먹었는데 전혀 안 질려!
그래요?
그런 맛이 그렇게 많이 안 나고 면 두께도 적당함.
옛날에 먹었던 그 맛인가요?
야! 우지라면 나도 처음 먹어봐!
젊은 척하신다.
아니라가!
그럼 이제 제가 먹어도 돼요?
그 다음 뚱땡이 먹여야지.
허허, 저는 괜찮습니다.
아니! 돼지가 양보를? 착한 돼지다!
대놓고 돼지라고 하지 마세요! 우지라면은 예전에 먹어서 재민이한테 양보하죠.
왕, 삼촌 고마워요!
말랑 먹어봐.
그럼? 아니, 일단!
뭔데?
짱 맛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짱짱 맛있어요!
야! 나랑 뭐가 달라?
장난이니까 진짜 양보 더 달라요! 그렇게 며칠 다니면서 국물이 시원해요!
그치? 내 말 맞지?
진짜 맨날 이것만 먹고 싶어요! 근데 먹다 보니 좀 매워요!
허허, 왜냐하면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그렇지.
넌 어떤 거 같아?
저요? 저는 솔직히 기대 이하였습니다.
솔직히? 참나, 뚱땡이라서 그런가?
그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왜 별로인데요?
맛있다 맛없다 둘 중에 고르라면 맛있다고 할 수 있긴 하지만 가성비가 그렇게 나오진 않은 것 같네.
가성비? 이걸 뭔데?
한 봉지에 천구백 원이요.
아! 아니! 라면 한 봉지에 천구백 원!
네, 편의점 가격으로.
미쳤냐가! 진짜 오리지널 우지라면은 한 봉지에 백 원이었어!
그건 옛날이잖아요!
옛날 맛을 살리려면 가격도 살리라고!
가격 듣고 보니 어떤 것 같나요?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야!
역시 저랑 같은 의견이네요.
한 번쯤 생각나면 진짜 그만 먹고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웬만하면 안 먹을 듯?
저는 맛있던데요?
너는 요즘 나온 건 다 맛있다고 하잖아!
아니거든요. 저 미식가거든요.
퍽이나 미식가 있어.
진짜라고요?
자, 그럼 다음은 신라면 골드입니다.
오!
이게 바로 골드?
어떤 것 같아요?
이거 완전 그냥 신라면이랑 똑같이 생겼어!
라면이 그렇죠 뭐.
그래도 맛보면 다를 수 있어요.
좋아! 그럼 역시 어른인 내가 먼저 먹어볼게.
그러세요.
그럼 한번. 아니! 이 맛은!
어떤데요?
뭔가, 뭔가가 있어!
그게 뭔데요?
처음 먹는 향 같은 게 느껴져!
엥? 할아버지가 처음 맡는 향이 있어요?
어허, 그거군요.
뭔데?
그건 바로 큐민이에요!
그게 뭔데?
외국 향신료라고 생각하면 되죠.
아니! 신라면 사십 주년인데 외국 향신료로 해놔!
외국에서 팔던 거잖아요.
그럼 다시 한국형으로 만들라가! 아니 그리고 이건 신라면이 아니야!
뭐가 또 문제예요? 엥? 그럼 뭔데요?
아니! 신라면은 표고버섯 맛이 나야 하는데 이건 표고버섯 맛이 안 나!
버섯 맛이 없다고요?
너니! 신라면에 표고버섯 맛이 없다니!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걸 안 먹어봤어?
저도 먹고 싶어요.
니꺼 남겨줄게 기다려! 그럼?
어디?
어때요?
표고버섯 향이 있긴 한데 진짜 적잖아!
이럴 수가.
그리고 확실히 닭 육수가 느껴지네요.
역시 개코, 아니 돼지코.
놀리지 마세요!
그럼 저도 먹을게요. 아니, 일단 너무 매워요.
어떤데?
역시 재민이요.
근데 맛있어요.
거봐, 너는 다 맛있다고 할 줄 알았어?
아니거든요. 둘 다 똑같이 맛있어요. 근데 골드라고 하는 거에 비해 엄청 맛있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재민이 말이 맞아요. 골드라고 하면 건더기라도 많이 넣어주지!
아니면 금가루 뿌려주지?
그건 아니죠. 금값이 얼마나 올랐는데.
근데 이건 얼마야?
천오백 원이에요.
헉! 우지 라면보다 싸!
그럼 뭐가 더 좋은 것 같나요?
솔직히 맛으로 따지자면 우지라면 상!
맛은? 와, 우지라면 이겼다!
하지만 천구백 원은 진짜 에바야!
하지만
그럴 바에 그런 신라면 골드 먹나요?
아니, 그냥 신라면 먹지! 천오백 원도 비싸!
그래서 이번에 나온 특별판 라면의 최종 승리는?
무승부!
에? 왜요?
맛은 우지라면이 내 취향이긴 한데 그 돈 주고 계속 먹는다? 절대 아니올시다. 그리고 신라면 골드? 그것도 신기해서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엔 안 먹을 듯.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각각 삼양라면과 신라면으로 돌아가야겠네요.
그럴 것 같네. 어휴, 새로 나오고 나온다고 겁나 기대했는데.
저는 맛있는데요? 둘 다 한 박스씩 사주세요.
야! 한 박스씩 사면 저게 다 얼마냐가?
더 먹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새로 나온 라면들은 조금 아쉬웠지만 꼰&잼 일행들에게는 추억이 하나 더 생겼다고 한다.